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일본어 공부하면서 힘들어하시는 한자 공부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본어 공부할 때 한자를 꼭 알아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네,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본어 문장은 일반적으로 핵심 내용은 한자로, 보조적인 내용은 히라가나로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문장을 한번 보시죠. 今日はいい天気ですね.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라는 간단한 문장인데 한자를 빼면은 요렇게 남는데 뭐 은, 뭐 네요, 뭐 이 정도밖에 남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한자를 모르면 간단하고 쉬운 문장도 의미 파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한자 공부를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떻게 공부해야 좋을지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한자만 공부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고 일본어 실력을 전반적으로 올리면서 한자도 같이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를 최대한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방법을 한 세 가지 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대본 읽기입니다. 어, 교과서도 좋지만 저는 구어체를 배울 수 있는 뭐 애니, 드라마 등의 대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아무 도움도 없이 그냥 읽습니다. 하나도 몰라도 괜찮습니다. 모르는 건 도움을 받아서 공부하면 됩니다. 한자를 히라가나로 어떻게 쓰는지, 발음은 무엇인지 생각해 본 다음에 정답을 확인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문장을 듣고 반드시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이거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제 웹사이트인데 웹사이트 링크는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요 버튼이 있는데 요걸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나올 텐데 앞선 제 웹사이트에 있는 그 아이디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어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어 보고 싶은 대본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기를 누르시면은 대본이 나오는데요. 한자가 있는 그 문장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자의 뜻과 발음, 히라가나를 어떻게 쓰는지 추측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좀 보시면은 어, 한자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떻게 읽는지, 뭐 후리, 히라가나를 어떻게 쓰는지, 뭐 뜻은 무엇인지 한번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뭐 힌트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한국어로도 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국어로 힌트를 얻으셔가지고 추측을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하신 다음에 이 버튼, 이 온이라고 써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후리가나가 나오게 됩니다. 제가 모든 한자에 다 후리가나를 달아 놓았기 때문에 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한자는 이누라고 읽는구나. 그리고 이 한자는 카시라고 읽는구나. 얘는 후쿠로구나. 이런 식으로, 얘는 아케루 이런 식으로 읽는구나. 얘는 크루 이렇게 읽는구나. 정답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스피커 버튼을 눌러서 발음을 들어보는 거죠.
うちの犬は、お菓子の袋を開けるたびにダッシュで来る。
그 다음에 따라 읽어주세요. 우치노 이노와 오카시노 후쿠로 아케루 타비니 다슈 데크루. 이렇게 한 세네 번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어, 제 대본을 기준으로 한 한 페이지 정도 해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필사입니다. 어, 반드시 손으로 쓸 필요는 없고 손글씨를 쓸 필요가 있으신 분들은 손글씨로 하시고, 메신저를 쓰거나 검색만 하시는 분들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필사를 해주셔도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의점은 한 글자 보고 한 글자 쓰고 하지 마시고 문장 전체를 한번 쭉 듣고 소리내 말해본 후에 안 보고 적어주시는 겁니다. 초보분들은 짧은 문장 위주로 해주시면 좋고, 다 적은 다음에 어, 확인하면서 정답을 확인하면서 피드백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웹사이트에서 여기 이 마이노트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올 텐데, 여기에서 이 카테고리 있죠? 얘를 눌러서 이, 이 친구 dialogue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영어, 일본어, 한국어가 다 있습니다. 영어로 나온다고 해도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대화문이 쭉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짧은 대화문들이 있는데, 원하시는 거, 어, 뭐 한국어를 보시고 이제 원하시는 거를 쭉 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Docs를 좀 띄워주세요. 이렇게 저 구글 Docs를 띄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적어주는 거죠. 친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거를 일본어로 하신 다음에 얘를 이제 들어보는 거죠.
まだあの会社で働いてるの？
다음에 따라 읽어주세요. まだあの会社で働いてるの 이렇게 읽어주시고 이렇게 보지 않은 상태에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まだあの会社で働いてるの 이렇게 했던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요걸 다시 보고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한자를 위주로 아, 맞았구나, 뭐 맞았구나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후리가나를 이렇게 켜가지고 아, 이렇게 쓰는구나, 히라가나로 이렇게 쓰는구나 확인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대사, 다음 대사 쭉 해가지고 대화문 전체를 쭉 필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대화문 세네 개 정도, 어, 해주시면 적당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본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세 번째로 문장 만들기입니다. 문장 만들기는 난이도가 높아요. 그래서 최대한 일상적인 말을 만들어 보는 게 좋습니다. 토시 하나 똑같이 하는 건 어렵기 때문에 내가 공부했던 문장을 복습할 겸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방법은 쉽습니다. 먼저 한글로 된 문장을 보고 일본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공부했던 대로 바꿔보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 적은 후에 정답을 확인하고 발음을 듣고 소리내서 따라해 주세요. 자, 이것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게 카테고리 dialogue 선택하시고 검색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에서 배운 내용을 선택하셔가지고 복습할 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보다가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나 선택해가지고 할 건데, 어, 간단하게 요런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글로 되어 있는 거를 보고 일본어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할지 결정하시, 결정했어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죠? 도스루노카 기마리 마시타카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도스루노카 기마리 마시타카 어떻게 하실지 결정하셨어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그 일본어로 한번 바꿔가지고 보는 거죠. 아, 도스루노카 기마리 마시타카 음, 똑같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여기 후리가나 on을 눌러가지고 아, 이거 키마리 마시타카 이렇게 다시 후리가나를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스피커를 눌러가지고 듣고 따라해 주세요.
どうするのか決まりましたか？
どうするのか決まりましたか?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래에 있는 대사도 일본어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루에 한 두 개, 세 개 정도 대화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실제로 공부하고 있는 한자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 제 웹사이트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